음, 사울이 부친의 명을 받아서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다가 결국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데, 음, 거기서 졸지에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지 않습니까? 사울은 그게 다 우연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우연이 아니고 다 필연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건을 그렇게 연출하신 겁니다. 그 모든 일을 그렇게 이끌어 가신 겁니다. 어쨌든 사울은 본의 아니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됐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아직 모릅니다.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아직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앞에서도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서의 권위와 정통성을 인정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로, 미스바 광야로, 미스바 광장으로 소집을 한 겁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가장 민주적인 방식으로 제비 뽑기를 합니다. 음, 사무엘이 굳이 그렇게 한 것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사무엘을 그들의 초대왕으로 택하셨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확인함으로써 앞으로 사울이 보다 힘있게 자기의 왕권을 행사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각 지파에서 추천을 받은 사람을 후보로 놓고 몇 차례 제비 뽑기를 계속한 끝에 결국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인 사울이 또 뽑혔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제비 뽑기 자주 했죠. 그런데 구약시대의 제비 뽑기는 적어도 복불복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백성들에게 나타내는 계시적인 사건이었죠. 제비 뽑기라는 게.
아무튼 하나님이 택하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당신의 뜻을, 당신의 결정을 전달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 제비 뽑기였습니다. 결국 백성들을 다 미스바 광장에 모아놓고 제비 뽑기를 한 결과 다시 사울이 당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택하셔서 사무엘로 하여금 기름을 붓게 하셨는데, 이제는 백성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백성들 앞에서 제비 뽑기로 사무엘이 왕이 됐기 때문에 공인을 받은 거죠. 정통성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런데 사울의 이름이 최종적으로 당첨이 돼서 왕으로 뽑혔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현장에 사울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호명해도 사울이 나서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하나님께 기도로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 현장에 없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사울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 음, 왕으로 당첨이 됐는데, 왕, 그 뽑혔는데 어디를 봐도 사울이 지금 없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죠? 그가 지금 짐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다. 색출해라. 그래서 결국 짐 사이에 숨어있는, 몸을 숨기고 있는 사울을 찾아다가 백성들 앞에 세우고, 이 사람이 오늘 우리의 왕으로 뽑힌 사울이다. 그러면서 천명을 합니다. 백성들이 일제히 만세를 부르며 좋아했습니다. 백성들이 볼 때 아주 사울이 준수했고 그 다음에 워낙에 키가 컸습니다. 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사람이 없었다고 하니까 정말 제대로 된 사람, 그럴듯한 사람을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주셨다. 그러면서 박수를 치고 만세를 부르며 좋아했습니다.
왜 짐보따리 사이에 숨었을까요? 사울이. 사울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숫기가 없는 사람이었고 그렇게 순진했고 순수했습니다. 아주 정서가 여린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봤던 십육 절도 보면 그의 숙부가 사무엘을 만났다고 하니까 사무엘이 너희에게 한 말을 다 내게 고해라. 그런데 사울이 무슨 말만 했습니까? 암나귀를 찾았다고 하더이다. 그러니까 암나귀 얘기만 한 거예요. 정말 중요한 얘기는 안, 안 했습니다. 왕으로 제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 그게 중요하잖아요. 왜 안 했을까요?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음, 고의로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은 것은 그게 엄청난 사건이었기 때문에 말하기가 두려웠던 겁니다. 그게 본래 사울의 정서였습니다. 음, 겁이 많았어요. 숫기가 없었어요. 그런 사람이 왕이 되자 어떻게 됐습니까? 시기심, 질투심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 그토록 수년간 집요하게 추적했잖아요. 교만해서 제사장만이 제사를 집례할 수 있는데 지가 나서서 제사를 집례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회개하기는커녕 뻔뻔하게 변명하고 합리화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성령이 떠나시고 망했잖아요. 같은 날 두 아들과 함께, 아, 세 아들과 함께 죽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게 죽, 죽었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활을 맞아서 아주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습니다. 부하에게 나를 찔러서 빨리 죽여라. 원수들에게 죽는 것보다 네 손에 죽는 게 낫다. 감히 그걸 못하잖아요. 왕을 어떻게 부하가 찔러 죽입니까? 그러니까 자기 칼을 뽑아서 거기에 자기 스스로가 엎어지잖아요. 그래서 자결을 합니다. 그런데 그날 그 전쟁에 참여했던 세 아들도 같이 죽습니다. 전사를 당합니다. 죽은 후에도 블레셋 사람들이 그 시체를 끌어다가 온갖 짓을 다 하잖아요. 목을 베고 목이 없는 시신을 성벽에 높이 달고. 하나님은 이미 사울이라는 사람을 다 아셨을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겸손하고 그렇게 숫기도 없고 그렇게 순수한 사람이지만 이 사람이 왕이 된 후에는 나라를 어떻게 통치할지 이미 다 아셨을 텐데 어떻게 사울을 택하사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으셨을까? 우리의 의문은 그거 아닙니까? 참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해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단 그 문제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인 미스바에서 사울이 왕으로 뽑혔는데 백성 다수는 만세를 부르며 박수를 치며 열렬하게 환영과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소수이기는 하지만은 일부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선거에는 꼭 불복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합법적으로 정당하게 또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선거를 치르고 결과가 나왔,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승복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불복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고대 봉건주의 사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민주주의가 진보하고 발전했다는 현대 국가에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투표 결과에 승복하지 않고 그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마지막 절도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어떤 불량배라고 했는데 아마도 당시 열두 지파 가운데서 가장 크고 강성했던 유다 지파나 에브라임 지파에서 어떤 과격한 사람들이 그 제비 뽑기 결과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베냐민 지파라 그러면 가장 작은 지파 아닙니까? 가장 힘없는 지파입니다. 가장 별 볼 일 없는 지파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그 열두 지파 사회에서, 그 유대 사회에서 항상 소외되고 무시하고 경멸했던 지파입니다. 수적으로 열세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초대 왕이 나왔다고 하니까 자존심 상하죠. 그 결과를 음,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비웃고 조롱까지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사울의 면전에서 대놓고 이렇게 무시하고 멸시했는데도 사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 잠잠했다고 합니다. 원래 사울은 이런 정서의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나약하고 유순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나중에는 포악하고 변덕스럽기 그지없는 폭군이 되고 말았습니다. 권력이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절대 권력이 보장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 권력이 안정되자 사람이 확 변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그 권력을 함부로 남용하고 휘두르다가 결국은 그렇게 비참하게 멸망하고 만 겁니다. 어느 시대나 그렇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가 그 권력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면 항상 멸망합니다. 그 최후가 비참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얘기되고 있는 개헌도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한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되니까 문제가 많다는 거죠. 그걸 나누자는 겁니다. 권력을 좀 분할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절대 권력을 휘두르지 못하게 하자. 결국 그게 지금 말하는 개헌의 핵심 아닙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보듯이 사람이 사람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제도는 그게 어떤 것이든 완벽하지 못합니다. 한계가 있고 모순이 있게 마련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인간 치리의 그런 모순과 한계를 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공부했던, 우리가 상고했던 이 사무엘상 팔 장이, 팔 장에서 중요한 내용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너희가 왕정을 원하는데 사람을 왕으로 세우면 결국 너희들이 고생한다. 너희들이 괴로움을 당한다. 너희들이, 너희 자녀들이 불행해진다. 그럼에도 그들이 굳이 그래도 왕정을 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울을 초대왕으로 주신 거 아닙니까? 결국은 초대왕부터 우려했던, 하나님이 경고하셨던 그 모든 문제가 적나라하게 다 드러납니다. 사실 이게 인간 권력의 실체입니다. 누가 권력을 잡든 결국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는 나라, 지배하는 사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